잠깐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해볼 강의는요, 바로 국어 가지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생소한 사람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지? 처음 들어본 사람도 진짜 많을 거예요. 다른 말로 가지치기를 표현하면 바로 뭐라고 할 수 있냐면요, 바로 선택과 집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조금 이해가 될 거예요. 자, 국어 수많은 지문 그리고 또 너무 많은 정보 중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기억하고 어떤 것을 버릴지 빨리 선택하고 판단해서 글을 읽어 나가는 방법인 거죠, 사실. 자, 그런데 이것을 제가 딱 한번 이 강의하고 예시로 보여준 적이 있긴 있는데요. 너무 어렵다는 친구들이 반응들이 많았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왜냐면 뭘 버릴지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또 내가 봤을 땐 다 중요한데, 아, 윤쌤이 봤을 때는 쭉쭉 버리는데 이래도 돼? 라고 의문을 푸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그런데 정말로 독해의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정말 가지치기밖에 없어요. 이게 한 거의 8, 90%를 좌우하죠. 어떻게 그 수많은 내용을 다 이해하겠어요? 핵심적으로 딱 몇 가지 이해하고 짚고 넘어가야지. 그런데 국어를 못하는 사람은 구구절절이 다 읽어나가요. 그러면 시간 부족하죠. 지문도 너무 양이 길고 내용이 많으니까 기억하기도 어렵죠. 또 문제를 풀자니 문제 풀고 다시 또 지문으로 돌아와야 되고. 자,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익혀야 할 독해 기술이 뭐다? 바로 가지치기예요. 엄청 중요합니다. 근데 못 들어본 친구들이 아마 대다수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제가 이번 강의 통해서 제대로 그리고 또 어떻게 하는 건지 또 예도 들고 수능 지문을 가지고 한번 또 다시 한번 보여줄 테니까 잘 보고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강의 진짜 중요하고 우리 국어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잘 듣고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국어 하면 이 문장 있죠, 문장. 문장, 그쵸? 이렇게 문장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이 국어라는 이 어떤 글에 대한, 한글이라는 글에 대한 특징을 조금 알 필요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글을 쓰는 사람의 원칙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한국어의 특징 중에 하나, 그게 바로 뭐냐면 one sentence, one meaning, 이 규칙을 따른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한 문장에는 한 가지 의미만 담자라는 글쓰기 규칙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국말은 주어, 그리고 서술어, 그리고 목적어 이런 구조를 띠게 되죠.
그래서 문장이 길어지게 되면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어때요? 겹치게 되죠. 왜? 우리는 동사 하나를 그 글에 문장에 담게 되니까. 예를 들면요, 뭐 많이 듣는 예인데 아버지는 TV를 보고 사과를 먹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버지는 TV와 사과를 먹었다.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죠. 이해되죠? 예를 들면 아버지는, 그쵸? TV와 사과를 먹었다. 그럼 하나가 이상한 의미로 전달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국어의 특징이죠. 영어는 어때요? 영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 또 that 붙고 설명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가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어를 우리 한국말로 국어로 해석할 때 뭘 하죠? 반드시 이렇게 직독직해 해 나가는 슬래시를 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국어와 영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자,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영어 강의할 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게요. 자, 그래서 핵심은 뭐냐 하면 한 문장에, 잘 들으세요. 기억해야 할 것. 기억해야 할 것은 몇 개다? 한 개다. 알겠죠? 꼭, 꼭, 꼭. 이건 여러분과 저와의 약속이에요. 알겠죠? 정보가 그렇게 많은데요. 그래도 하나만 딱 찝으세요. 이런 연습을 해야 할 필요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한 개다. 그런데 만약에 무엇 무엇 하고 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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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 무엇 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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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 무엇 하며 찍었어. 그럼 요거는 접속사로 이어진 거니까 요거를 슬래시 쳐주고 한 문장으로 봐주는 거예요. 알겠죠? 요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자, 이해되죠? 일단 우리 국어의 특징을 봤어요. 자, 이해됐죠? 아, 그러면 한 문장에는 하나만 기억을 하는 거구나. 요거 이해됐죠? 그럼 두 번째 보세요. 자, 한 문장이 있는데요. 야, 내가 여기서 하나만 기억을 해야 되는데 보통 어떤 걸 잡냐는 거죠. 어떤 거를. 요거는 뭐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앞에 거랑 뒤에 거를 잡는 거예요. 앞에 거랑 뒤에 거. 왜요? 앞에 당연히 주어가 있고 뒤에 반드시 서술어가 있을 거기 때문이죠. 그럼 중간에는요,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겠지만 지문에 반드시 필요한 정보가 아니면 여기서 생략을 하라는 거죠. 자, 어떤 또 예들이 있냐면요. 만약에 내가 어떤 친구한테 너 뚱뚱해, 살 좀 빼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아, 너무 상처받았나? 너 뚱뚱해, 살 좀 빼 라고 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의 성격상 이거를 이렇게 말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럼 보통 어떻게 하죠? 야, 누구야, 너는 참, 뭐야, 귀엽고 너무 다 좋은데 조금만 운동을 하면 건강해지고 더 예쁘겠다라고 돌려서 표현하죠. 그렇죠. 우리 한국 사람은 그러잖아요. 보통 돌려서 표현한단 말이에요. 돌려서. 이게요, 여러분 글에 고스란히 드러나요. 고스란히. 그래서 누구야? 내가 불렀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전초야, 전초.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위한 전초예요. 그 다음에 핵심은 여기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문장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앞머리와 끝, 요길 잡는 것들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 했어요. 알겠죠? 한 문장에는 어떻게 해요? 한 문장에는 한 가지 의미만 기억할 것. 알겠죠? 됐어요. 자, 두 번째 포인트 뭐라고요? 가급적이면 문장의 앞과 끝을 잘 봐야만 한다. 자, 이해됐죠, 여러분? 꼭 기억해요. 빨리 적어. 노트에 적어. 따로 필기 안 해줄 거야. 빨리 적어. 알겠죠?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세 번째. 자, 또 무엇을 지워야 될까요? 하면 동격은 지워라. 동격은 지워라. 이 동격이 뭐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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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요거. 우리가 국어를 쓸 때, 또 영어 쓸 때도 요거 해석할 때 이렇게 해도 돼요, 여러분들. 사실 가지치기를 따온 거는 국어에서 따온 게 아니고 영어에서 따왔어요, 영어. 문장도 길고 해석도 단어도 모르고, 그쵸? 근데 해석은 해야 되고 문제 맞춰야 되고, 그래서 단어를 모르고서 해석을 할 수 있을까? 라고 봤는데 문장 구조만 알면은 해석을 할 수 있다 라는 결론에 이른 거죠. 누가요? 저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요. 알겠죠? 뭐 제가 한 건 아니니까요. 근데 이런 구조들이 국어에서도 요즘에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알겠죠? 보통 핵심어 또는 정보의 나열 이러면서 다른 각도로 한 가지 주제를 여기서 볼 때랑 여기서 볼 때랑 이렇게 설명을 한답니다. 예, 곰돌이인데 그쵸? 곰돌이 앞에서 볼 때랑 뒤에서 볼 때랑 다르죠? 이런 것처럼 글도 앞에서 볼 때랑 뒤에서 볼 때가 다르다는 거죠. 어떤 내용도. 그래서 다른 각도에서 설명하기 때문에 이러한 동격이 쓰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과감하게 하나만 빼고 제껴라. 그래도 괜찮다. 그럼 여기서 하나는 뭐냐? 이 하나. 하나는 어떻게 남길 거냐? 요 판단이 되게 중요한 거죠. 요 판단. 요건 어떻게 남길까요? 이거는 흐름에 따라서, 핵심어에 따라서, 혹은 쭉 보고, 자, 혹은 배경 지식에 따라서. 자, 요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렇죠? 요거는 제가 우리가 강의하면서 다음 이번에 요거 수능 지문 한번 분석해 보면서 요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어떤 걸 버리고 어떤 걸 내가 가져갈 건지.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한번 자기 해보면 감이 잡힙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라 정말 믿어 의심치 않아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네 번째. 되게 많아요. 이 정도는 좀 알아둬야 돼요. 네 번째, 글의 전개 방식을 알면 좋죠. 여기서 글의 전개 방식이란 것은 어떤 뭐 대조, 뭐 비교, 설명 막 이런 거 말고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거잖아. 그쵸? 뭐 이걸 설명하려고 굳이 제가 유튜브를 하겠습니까? 이런 거 말고. 그럼 뭐냐 하면요, 지문 유형에 따른 혹은 지문의 내용에 따른 글의 전개 방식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무슨 말이냐면요. 뭐 제가 늘 얘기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그 철학 지문, 아직도 철학을 안 올렸어요. 빨리 올려야 되는데. 철학 지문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시대, 그 다음에 인물, 주장. 이거다. 요거 세 개 중심으로 봐라. 어차피 이거 무조건 나온다. 그 다음에 주장한 거에 대한 설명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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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죠? 그렇죠? 이렇게 지문 하나가 나올 겁니다. 뻔하죠. 다음 분도 어떻게 나올까요? 19세기에. 그쵸? 또 요거와 반대되는 철학가가 나올 거예요. 시대 나왔어요. 인물 나왔어요. 그 사람의 주장이 나올 겁니다. 그렇죠? 뻔하잖아요, 여러분들. 보통 다 이성 철학과 경험 철학의 대비겠죠? 그러다 끝은 당연히 경험 철학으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이성 철학은 공산주의로 빠졌기 때문에 수능 지문에 절대로 나올 수가 없지요. 글의 흐름과 논지 전개 방식은 철학은 사실 정해져 있어요. 나오는 사람은 맨날 데카르트 나오고 칸트 나오고 스피노자는 중간에 껴서 안 나오겠죠. 자, 등등등 이런 거. 우리 철학 지문을 좀 공부하는 친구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그럼 다른 예를 좀 들어줄까요? 다른 예? 우리 과학 지문이나 음악 지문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거 그림이 있다, 도표가 있다, 미생물 나와가지고 뭐 그래프 있고 수치 있고 이거 많이 본 거 있죠. 이것도 한번 다뤄줄 거예요. 그럼 지문 나오고 지문 나오고 있죠. 그러면 모든 글의 중심이 어디를 통해 흘러가죠? 요거. 그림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글의 전개 방식이 흘러간단 말이죠. 그러면 그림 이해하면 지문 끝난 거예요? 네, 끝난 겁니다. 근데 그림을 바로 이해할 수 없겠죠. 그러면 뭐 문제 쉽죠, 사실. 그림만 이해하면 정말 정말 쉽죠. 그런데 이런 친구들 우리 기억날 거예요. 우리 이거 풀 때 맨날 그림 나오면 그림 생략하고 가. 아, 나 그림 모르겠어. 이해 안 가. 그냥 글만 읽을래. 이런 친구들은 절대 이런 지문을 풀 수가 없다. 알겠죠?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핵심어. 핵심어, 또 과학 지문의 핵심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뻔하죠, 뭐. 그쵸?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요즘에 뭐 임차인, 그쵸? 요거 법정 임차인, 임대인 해가지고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 그 수능 지문에 작년에 나왔죠? 이런 것들. 그런 거 전개 방식도 핵심어를 중심으로 전개되면서 핵심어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대조, 그 다음에 어떤 식이죠? 그렇죠. 예시를 드리겠죠? 그러면서 과정 중에 일어나는 어떤 썰들을 풀어내면서 전개가 이어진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 글을 봤을 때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
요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들어가세요. 알고. 그냥 무작정 글 딱 읽지 말고. 제발. 알겠죠? 요즘 제가 늘 고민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수학할 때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 없이 그냥 펜 먼저 갖다 대더라고. 이러고서 수학이 안 나온다고 울고 불고 짜고 합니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국어도 지문 보자마자 그냥 냅다 읽어. 시간 없다고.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생각을 해라. 각을 봐라, 각. 각. 여러분 롤이랑 게임에서도요. 킬각이죠, 킬각. 킬각 나오는데 들어갈까? 이런 판단을 하지 않습니까? 그쵸? 막 하던데 그런 거 유튜브 보니까 그러지 않아요? 막 킬각 나온다고 하잖아. 그래가지고 막 이거 잡아? 막 들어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피파 온라인 게임을 하더라도 딱 보고 우리 편 선수가 있네 딱 각을 보잖아요. 각. 골이 들어갈 각을 보잖아요. 똑같아요. 국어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각을 보는 거예요. 각. 이거 이렇게 하겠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읽으면 될 것 같은데? 이러한 각을 제발 재고 들어가라. 그냥 막 들어갔다 발린다. 알겠죠, 여러분들? 제발요, 여러분들. 꼭 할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요, 지금 가지치기에서 어떤 거를 중심에서 보고 또 어떤 것을 버릴 건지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좀 이해가 됐을까 싶어요. 자, 알겠죠? 오늘 요거 한 거 이어서 바로 다음 강의 할 건데요. 잘 기억해 놨다가 또 다음 강의 때 잘 듣고 여러분 꼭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자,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알고의 윤쌤이었습니다. 자, 가지치기 1탄 일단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